오늘 성경 본문 말씀은 창세기 삼 장 일 절입니다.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원죄는 에덴 동산에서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먹지 말라고 경고했는데 뱀의 유혹을 받아 먹게 되었습니다. 원죄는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가인을 통해 형제를 죽이더니 사람의 생각과 마음까지도 악하고 더럽게 되었습니다. 하나님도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관영하고 마음의 생각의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한탄하고 근심하기까지 하셨습니다. 인간은 마침내 죄가 장성하여 사망을 낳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다시 회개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회개의 진정한 의미를 알고 회개해야 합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회개는 후회 이상입니다. 히브리 말로는 그릇된 길에서 돌이켜 하나님께로 돌아오다는 뜻입니다. 전 인격이 죄로부터 하나님을 향하여 전환하는 것입니다. 여전히 죄를 짓고 싶은 욕망이 있지만 참고 자신을 잘 다스리며 회개하는 수준이 아닙니다. 우리가 거듭났다고 하는 것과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하는 것은 분명히 이전과 다른 존재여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여전히 세상으로 돌아가는 사람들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잘못을 시인하는 정도로는 온전한 믿음에 이를 수 없다는 의미입니다. 우리 안에서 끝없이 생성되는 불신은 어디서 오는가를 알아야 합니다. 사람의 성품이 완전히 부패했기 때문이다라는 주장만으로 해결의 실마리를 찾을 수 없습니다. 거듭났다고 하는 이후에도 그 욕망은 계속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처음 죄를 지었던 현장을 살펴보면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게 된 현장에는 하와와 뱀만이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요한계시록에 보면 큰 용이 있는데 이 존재를 옛뱀, 사단, 마귀라고 합니다. 하와는 뱀과 이야기를 나누는 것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뱀을 움직이고 사주한 사단을 상대로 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모든 죄의 현장에는 스스로 결정하고 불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격동시키는 존재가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영적인 원수의 존재를 인식하지 못하면 죄는 단순히 윤리적인 범죄가 되는 것이고, 원수를 인식하고 죄를 대하면 영적 전쟁의 현장이 되는 것입니다. 죄를 이기고 거듭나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 온전한 믿음에 이르려면 회개와 더불어 사단의 세계와의 싸움에서도 이겨야 하는 것입니다. 모든 죄에는 유혹하는 자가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죄에 대한 영적인 전쟁을 도와주옵소서. 자책만 하지 말고 죄와 싸워 이기기까지 도와주옵소서. 죄를 미워하고 거부할 힘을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